안녕하세요, allthatboots입니다. 요즘 겨울이 다시 돌아왔다는 것이 느껴지는데요. 지금처럼 추운 날씨에 꼭 맞는 축구화가 출시했다고 해서 한번 준비해보았습니다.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릴 축구화는 퓨처 4.1 넷핏 한정판인데요. 얼마 전 퓨처 5.1 넷핏이 출시한 덕분에 크게 이슈가 되지 못했습니다. 새로운 축구화가 출시한 마당에 이 축구화가 기존의 퓨처 4.1 넷핏과 동일하다면 전혀 소개할 이유가 없겠죠. 그럼 바로 unboxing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소개해드리는 Winterized 팩은 조금은 특별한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그 특별함은 바로 보온 기능인데요. 신장에서 가장 먼 곳에 위치한 발은 낮은 온도에 취약할 수밖에 없죠. 추운 환경에서 이러한 약점을 보완하기 위해 푸마는 새로운 소재를 사용했습니다. 우리에게 익숙한 회사 3M에서 개발한 신슐레이트라는 소재입니다. 신슐레이트, 혹시 들어보셨나요? 이름마저 생소한 이 소재를 잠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에는 프리마로프트, 오미니 히트, 엠셀렉스 웜 등 다양한 단열재가 존재하는데요. 신슐레이트 역시 단열재의 한 종류입니다. 무려 1978년에 개발된 이 소재는 Warmth Without Bulk를 표방하며 이미 많은 방한용품에 사용되었습니다. 매우 얇은 섬유가 몸과 외부 환경 사이에 공기층을 형성해 체온을 유지하는 구조를 가진다고 하는데요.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기 때문에 신발에 적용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3M 공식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면 신슐레이트 단열재에 대한 설명이 나옵니다. Original, Flame Resistant, Featherless, Water Resistant, Footwear, Type G 등 기능에 따라 다양한 종류가 있는데요. 공식적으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사실 중 하나는 Winterized 팩에는 신슐레이트 200G 기술이 사용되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태그에 적혀있는 For Footwear로 유추해보았을 때 적용된 신슐레이트는 공식 페이지에 나와있는 타입 B로 생각됩니다. 설명을 쭉 읽어보게 되면 기본적으로 방수가 되는 것으로 보이고 열, 체온을 가두며 발을 건조한 상태로 유지하도록 도와줄 것으로 생각되네요. 구글링을 조금만 해보면 200g이 그리 큰 효과를 낼 수 없을 것이라는 말도 있지만 격렬한 운동과 축구화에 적용하기에는 어느 정도 한계가 존재하지 않을까요? 일단 퓨처 4.1 넷핏의 외부를 보시면 검은색으로 보이는 부분이 신슐레이트 소재로 보이는데요. 이렇게 발등을 감싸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손으로 만져보니 정말 얇게 들어갔네요. 기존의 퓨처 4.1 넷핏과 착용감 면에서 어떻게 다를지 궁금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발목 앞에 신슐레이트 소재의 이름이 들어갔고 upper 위 코팅된 부분에 얼음 결정과 비슷한 무늬가 추가되었네요. 이 외에는 3D 하복 프레임, 에보니트 프로, Rapid Agility, 퓨처 4.1 넷핏과 동일한 구조를 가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퓨처 4.1 넷핏 윈터라이즈드 팩은 정가 29만 9천원으로 기존의 25만 9천원에 비해 조금은 비싼 가격으로 출시되었습니다. 추가적인 기능이 들어갔으니 당연한 결과라고 생각할 수 있겠네요. 오늘은 조금 특별한 소재가 사용된 축구화를 알아보았는데요. 새로운 소재를 공부하는 재미가 쏠쏠하네요. 저희 allthatboots는 또 다른 신박한 축구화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